어, 빈센트 반 고흐는 어, 천팔백오십삼 년에 네덜란드에서 어, 태어났습니다. 삼 대째 목사의 가정에서 태어났습니다. 할아버지가 어, 이름이 같습니다. 빈센트인데 에, 개신교 목사였고요. 아버지가 테오도르인데 역시 아버지도 개신교 에, 목사였습니다. 이 고흐도 어, 꿈이 목사가 되는 것이었습니다. 라, 라영환 교수의 설명입니다. 반 고흐의 소명은 복음을 전하는 것이다. 그러한 소명이 인생 전반부에는 성직자로서 후반부에는 화가로서 표현된 것뿐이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난한 자를 위해 헌신하셨듯이 자신도 예수를 통해 사회적인 약자를 섬기고자 하였다. 어, 고흐가 성마가 교회 목사에게 보낸 편지에도 어, 자신의 삶의 목표는, 인생의 목표는 복음을 전하는 것이라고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저의 목표는 교회에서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내가 이 일을 지원하는 가장 큰 이유는 내 안에 교회를 향한 사랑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 사랑은 내 안에서 늘 꿈틀거립니다. 아, 목사가 되고 싶었던 어, 고흐는 감리교 목사인 존스가 운영하는 학교의 교사가 되어서 학생들에게 설교를 하기도 했습니다. 그 설교문이 지금도 남아 있는데요. 천팔백칠십 년 삼월 이십삼일에 어, 고흐가 굉장히 수입이 없었습니다. 살아있을 때 그림을 판 게 한 점밖에 없습니다. 수입이 평생 없었기 때문에 너무나 가난했고, 어, 동생 테오가 후원자였죠. 동, 테오의 후원을 받아서 그림 그리는 화가의 삶을 살았는데, 어, 동생 테오에게 보낸 편지입니다. 내가 간절히 바라는 것은 아버지와 할아버지의 영이 내 위에 머물러 나로 하여금 목회자가 되게 하는 것이야. 줄곧 어, 목사가 되는 것을 꿈꾸었던 것이죠. 목사가 되려면 이제 신학교에 입학을 해야 되는데, 신학교에 입학하려면 고전어 시험을 통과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 라틴어 시험은 어느 정도 준비가 잘 됐었고, 근데 헬라어의 벽을 넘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신학교 입학을 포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십오 세에 탄광촌에 들어가서 전도사로서 사역을 합니다. 수습 기간이 끝날 무렵에 그가 속한 이 복음교회에서 평가를 내렸는데 고흐가 성직자가 되기에 부적절하다라고 하는 결론을 내립니다. 그 이유는 고흐가 광부들과 똑같이 옷을 입고 광부처럼 살았기 때문에 목회자가 될 수 없다라고 하는 그런 이유였습니다. 좀 납득하기 어렵죠. 그래서 고흐는 새로운 목표를 찾아서 이제 몸부림을 쳤고, 그러다가 발견한 것이 그림입니다.
네, 차선책입니다. 원래는 목사가 되고 싶은 것이 제일의 목표였고, 에, 그것이 실패하자 차선책으로 이제 그림을 선택을 했고, 생을 마감할 때까지 서른일곱 살에 세상을 떠났는데요. 한 손에는 성경, 한 손에는 붓, 어, 이렇게 들고 두 개를 들고 한평생을 살았던 그런 사람입니다. 에, 마지막 이제 후반기에 가가지고 하늘을 많이 그렸죠. 세 그루의 나무와 붉은 하늘도 역시 하늘을 그렸고요. 사이프러스 나무도 역시 하늘이 나타나고 하늘을 많이 그렸고, 천팔백팔십구 년 삼십육 세, 그러니까 죽기 일 년 전입니다. 에, 아파서, 몸과 마음이 아파서 어, 생레미 요양원에서 요양을 했는데, 거기에서 어, 별이 빛나는 밤이라고 하는 그 유명한 그림을 에, 그렸습니다. The Starry Night, 영어로 하면 네, 그렇게 되는데요. 어, 존 맥클리라고 하는 팝 가수가 이 그림을 보고 영감을 받아서 어, 불렀던 노래가 Starry Starry Night 이런 그 빈센트라고 하는 노래를 불렀는데, 바로 이 그림을 보고 영감을 얻었던 그런 노래였죠. 이 별이 빛나는 밤이라고 하는 그림을 보시면 삼분의 이가 하늘입니다. 그만큼 고흐의 마음에는 하늘을 우러러 보는 마음이 굉장히 가득 차 있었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죠. 왼쪽에 보시면 사이프러스 나무가 있는데 하늘과 맞닿아 있죠. 계속 이 고흐의 마음은 하늘을 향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하늘에는 열두 개의 별이 빛나고 있습니다. 열두 지파, 열두 제자, 이런 것들이 자꾸만 상상이, 상상이 되게 하는 그런 고흐의 마음이고요. 아래로 오시면은 어, 올리브 나무로 이렇게 둘러싸여 있는 마을이 있는데 그 마을 한가운데 <laughs> 교회가 있습니다. 그리고 교회에 종탑이 있죠. 그 종탑이 하늘과 닿고 있죠. 그러니까 사이프러스 나무도 하늘과 맞닿고 있고 종탑도 하늘과 맞닿고 있죠. 그러니까 고흐의 마음은 하늘을 우러러보면서 하늘과 마을을 연결시키고자 하는 마음이 굉장히 많았던 거죠. 하늘과 이 세상을 연결시키는 에, 그런 복음자, 전도자의 삶을 살아가고 싶은 마음이 많았던 거예요. 그래서 어, 죽음을 한 해 앞두고 몸과 마음과 정신적으로 다 아픈 가운데서도 지금 이런 하늘을 중심으로 한 이런 지금 그림을 그렸던 겁니다. 근데 이 그림을 그릴 때 하늘을 직접 본 게 아니죠. 어, 요양원 안에서 상상하면서 그린 겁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이 고흐의 마음속에는 하늘을 우러러 보는 마음이 가득했던 거죠.
그리고 사이프러스 나무를 하늘과 맞닿게 그리죠. 하늘을 자꾸 닿고 싶은 거죠. 종탑도 하늘과 맞닿은 종탑으로 그리고 있죠. 계속해서 이 고흐는 하늘을 바라보고 하늘과 나의 삶, 하늘과 이 세상의 삶을, 하늘과 마을의 삶을 연결하고 싶었던 마음이 강했던 거죠. 열두 개의 별도 하늘을 바라보면서 여전히 꿈을 꾸는, 하나님 나라를 향한 꿈을 꾸는 그 마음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고요. 오늘의 성서 본문 마태복음 십사 장은 예수님께서 위기의 상황을 맞이했고 그 위기의 상황에서 어떻게 하셨는가를 보여주고 있는 말씀인데, 그 위기의 상황에서 예수님이 하신 것은 하늘을 바라보셨습니다. 하늘을 바라보시고 무엇을 했는가가 중요한데요. 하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위기의 상황에서 하나님께 감사를 드렸다라고 하는 것이 오늘 본문의 핵심입니다. 예수께서 그 말을 들으시고 거기에서 배를 타고 따로 외딴 곳으로 물러가셨다. 이렇게 오늘 본문이 시작하는데요. 그 말을 들으셨다가 어떤 말을 들으신 건지가 궁금해지죠. 이, 이 앞으로 이제 가서 이제 확인해 봐야 하는 내용인데요. 주 삼십 년경 이스라엘의 갈릴리 지역의 삼십 대 초반에 청년인 예수님의 살았고, 그 예수님의 마음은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나라를 향한 마음이 가득했습니다.
다녀오세요.
그 이유는 그 당시 유대는 로마의 식민지였고 어, 로마의 황제가 이 대 황제인 티베리우스였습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로마 황제의 노예로 살았죠. 황제가 다스리는 로마의 나라에서 노예로 살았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마음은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나라를 향한 마음이 간절했던 거죠. 이때 로마 황제로부터 위탁을 받아서 갈릴리 지역을 다스렸던 분봉왕이 헤롯 안티파스입니다. 이 헤롯 안티파스는 로마 황제 티베리우스를 위해서 수도인 세포리스를 건설했고, 그리고 로마식 휴양도시인 티베리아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디베랴입니다. 디베랴. 이 디베랴라고 하는 로마식 휴양도시를 건설했습니다. 이때 유대인들은 엄청난 강제 노동에 동원되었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다스려야 이런 강제 노동으로부터 해방할 수 있는 거죠. 로마 황제가 다스리는 한 계속해서 이렇게 강제 노동에 시달리고 노예로 살아야 하는 거죠.
이때 세례 요한이 등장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합니다. 마태복음 삼 장 이 절에 있습니다. 하늘나라가 가까이 왔다. 헤롯 안티파스가 이 이야기를 듣고 로마 황제의 나라를 하나님의 나라라고 주장하니까 세례 요한의 목을 베어버린 거죠. 이 나라가 로마 황제의 나라인데 티베리우스의 나라인데 감히 어디서 이거를 어? 하나님 나라라고 이야기를 하느냐. 이거, 이거는 역적이다 이래가지고 그냥 세례 요한의 목을 어, 베어버렸는데 그 세례 요한의 목을 베는 에, 그 과정이 또 굉장히 아주 어, 전설 중에 하나죠. 지금 보시는 어, 이 그림에 세례 요한의 목이 이렇게 베어서 지금 나오고 있죠. 이 지금 이 세례 요한의 목을 받고 있는 사람이 지금 헤롯 안티파, 안티파스죠. 그리고 이 세례 요한의 목을 들고 있는 것이 살로메입니다. 딸이죠. 그리고 그 맞은편에 부인인 어, 그 헤로드인가요? 이렇게 있죠. 헤로디아스. 이 루카스 크라나흐의 그림인데 정말로 뭐 아주 어, 끔찍한 그런 장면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죠. 이 그림도 역시 폴 들라로슈의 그림인데 왼쪽 아래 자세히 보시면 어두워서 안 보일 수도 있는데요. 세례 요한의 목이 쟁반 위에 이렇게 놓여져 있죠. 이 유명한 티치아노 이탈리아 화가의 그림인데 역시 이 그림도 지금 어, 살로메가 어, 세례 요한의 목을 어, 이렇게 들고 있는 그런 그림을 이렇게 그렸습니다. 헤롯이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는 세례 요한을 죽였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예수께서 들은 거죠. 여기서 예수께서 그 말을 들으시고 해서 그 말은 헤롯이 세례 요한의 목을 베었다라고 하는 그 말입니다. 근데 예수님의 마음에도 하나님의 나라를 품고 있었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사리를 느낀 거죠. 그래서 배를 타고 외딴 곳으로 물러가신 겁니다. 이 소문이 퍼졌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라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배에서 내려가지고 이 많은 사람들을 보시면서 불쌍히 여기십니다. 헬라어 성서의 ἐσπλαγχνίσθαι, compassion을 말하는 거죠. 동정심을 가진 거죠. 이 동정, 사람을 향한 예수님의 마음을 우리들에게 보여주는데요. 사람을 향한 예수님의 마음은 동정심이었습니다. 정죄하는 마음이 아니었습니다. 판단하고 정죄하고 미워하고 혐오하고 이런 마음이 아니었습니다. 사람을 향한 예수님의 마음은 동정심이었습니다. 일부 그리스도인들이 일부 특정한 사람들을 향해서 혐오하고 막 정죄하는 마음을 갖고 그거를 노골적으로 표현하기도 하는데요. 예수님은 그렇게 하시지 않았어요. 예수님의 마음은 사람을 향해서 동정심을 가졌지 이렇게 혐오하고 정죄하는 마음을 갖지 않았어요.
동정심을 가졌기 때문에 몸이 아픈 사람들을 고쳐주셨죠. 혐오했더라면 만지지도 않겠죠. 쳐다보지도 않겠죠. 동정심을 가졌기 때문에 고쳐주신 겁니다. 저녁 때가 되었고 어, 제자들이 예수님께 말합니다. 여기는 빈들이고 날도 저물었습니다. 아, 제각기 먹을 것 사 먹게 마을로 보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굉장히 합리적인 생각이죠. 상식적인 생각이죠. 식사 시간이 되었으니 오천 명이 어떻게 밥을 먹겠습니까? 각자 마을에 가서 먹고 오게 합시다. 아주 이성적인 합리적인 그런 생각이죠. 우리의 생각도 아마 이, 생, 이 제자들의 생각과 아마 비슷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자, 그런데 예수님의 마음은 동정심이죠. 그들이 물러갈 필요 없다. 너희가 그들에게 먹을 것을 주어라. 사람을 향한 마음이 동정심이었기 때문에 예수님은 그들에게 먹을 거를 주기를 원하셨던 거죠. 우리에게 있는 것이라고 하는 빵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밖에 없습니다. 그 당시에 일 인분 식사, 일상 식사입니다. 빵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 그러니까 빵이 아마 더 크기가 작았던 것 같아요. 예, 이게 일 인분 식사양이라고 하는 걸 보면 굉장히 빵 크기가 작았던 것 같고요. 어, 이게 일 인분 정도의 일상 음식이 갖고 있는 거죠. 그리고 먹어야 되는 사람은 오천 명이죠. 자, 예수님, 예수님의 입장에서는 위기죠. 일 인분 가지고 어떻게 오천 명을 먹입니까? 이게 위기죠. 근데 안 먹이면 어떻게 되죠? 줄곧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강조했는데 이 오천 명을 먹이지 못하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강조해온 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이야기가 무너지게 되죠. 그래서 위기인 거죠. 그것들을 이리로 가져오너라. 자, 이 위기의 상황에서 예수님이 하시는 장면이 중요합니다. 빵 다섯 개와 물고기를 두 마리를 들고 하늘을 우러러 보셨습니다. 자, 위기의 상황에서 예수님이 하신 것은 하늘을 우러러 보신 거죠. 하나님을 바라본 겁니다. 참 어렵죠. 예. 우리도 이렇게 해야 되는데 쉽지 않죠. 자꾸 현실을 자꾸 어, 이렇게 이렇게 크게 확대해서 자꾸만 내가 보게 되지, 위기의 상황이 왔을 때 하나님을 바라본다, 하늘을 우러러 본다, 이게 쉽지 않아요. 예수님은 위기의 상황에서 하나님을 바라봤어요. 하늘을 우러러 보셨어요. 그리고 축복 기도를 들으셨, 드리셨어요. 이 축복기도라고 하는 단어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헬라어 성서에는 유로게오라고 되어 있고요. 유로게오는 영어로 옮기면은 thanks입니다.
감사를 드렸다라고 하는 겁니다. 엔아이브이 영어 성서에는 아예 이렇게 돼 있어요. He gave thanks. 이게 여기 우리말 성경에 축복 기도를 드렸다라고 하는 이 귀절이 엔아이브이 영어 성서에는 He gave thanks. 왜냐하면 유로게오를 더 정확하게 번역을 한 거죠. 예수님은 하나님께 감사를 드렸다는 겁니다. 위기의 상황에서 예수님이 한 것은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불평하고 원망한 것이 아니라, 절망한 것이 아니라 감사를 드렸다라고 하는 점이에요. 사람을 향해서는 동정심을 가졌고 하나님을 향해서는 감사의 마음을 품으신 거죠. 김영경 교수의 주석입니다. 신약 성서학자인데요. 축사하다 유로게오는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린다는 뜻이지 음식에 축복했다는 뜻은 아니다. 유대인들의 관습에 따르면 가장이 음식을 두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곤 했다. 우리가 식사 기도를 할 때에 이 음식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기도하는 거지 이 음식에 복을 내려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는 것이 아니잖아요. 감사를 드리는 것처럼 예수님도 감사의 기도를 드렸던 것이죠. 그리고 떼어서 제자들에게 주십니다. 그리고 제자들이 이것을 무리에게 나누어 주지요. 그때 모두 배불리 먹습니다. 예수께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감사를 드렸고 그 감사를 드리는 상황에서 모든 사람들이 배부르게 먹는 하나님 나라의 사건이 일어난 거죠. 이성적 사건이 아니라 합리적 사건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에서 일어나는 하나님 나라의 사건이 일어난 거죠. 이때 예수님은 종교, 이념, 성, 인종, 출신 지역을 따지지 않고 모두에게, 모든 사람에게 먹을 것을 나눠줬습니다. 그들은 모두 배불리 먹었다 이렇게 돼 있죠. 모두. 여기서 사람을 편가르거나 나누지 않았습니다. 어떤 그리스도인들은, 어떤 그리스도인들은 우리 기독교 신앙이라고 하는 것을 가지고 자꾸 편가르기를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예수님은 편가르기를 하지 않았어요. 종교, 이념, 성, 인종, 출신 지역 이런 걸 가지고 편가르기를 하지 않았어요. 모든 사람에게 먹을 것을 나누어 주셨어요. 그리고 남은 부스러기를 모았더니 열두 광주리에 가득했던 거죠.
먹은 사람이 여자들과 어린아이 외에 남자만도 오천 명이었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죠. 진정한 그리스도인은 사람을 차가운 마음으로 정죄하지 않고 동정심으로 사랑하는 사람이 진정한 그리스도임을 말씀하고 있죠. 진정한 그리스도인은 위기의 상황에서 불평과 원망을 하지 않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감사를 드리는 사람임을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고 있죠. 그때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나라의 잔치가 벌어짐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 청년들이 위기의 상황을 살아가고 있죠. 굉장히 아픈 시간을 살아가고 있고 절망의 시간을 살아가고 있고, 그 위기의 상황에서 여러분이 하고 있는 것은 무엇일까? 나도 모르게 불평, 원망, 절망이 나올 때가 많겠죠. 자, 그러나 삼십 대 초반의 청년 예수는 불평과 원망을 한 것이 아니라 그 위기의 현실을 확대해서 본 것이 아니라 냉정하게 그 위기의 현실을 보면서도 하늘을 우러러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불평하고 원망한 것이 아니라 감사를 드렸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때에 하나님의 나라가 도래하고 하나님 나라의 기쁨이 가득한 삶이 나에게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여러분의 마음속에 위기를 맞이하고 있는 여러분의 마음속에 불평과 원망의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는 감사의 마음이 충만해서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고 하나님 나라의 기쁨을 경험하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오늘도 하루의 삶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현실의 삶이 우리를 힘들게 하기도 하고 절망하게 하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믿음이 있기에, 신앙이 있기에, 예수를 따르기에 예수님처럼 이 위기의 상황에서, 절망의 상황에서 불평과 원망의 마음을 품지 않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감사의 마음을 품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감사의 마음을 품을 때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고 하나님 나라의 기쁨을 경험할 것을 또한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부어주시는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여 그 감사의 마음을 예물에 담아 드리오니 기쁘게 받아주시고 예물을 드리는 손길 위에 크신 은혜를 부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